안녕하세요. 워홀러 코봉입니다. 학생비자를 연장해야 되는데 유학원은 농장에서 너무 멀고 학생비자를 어떻게 연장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 힘들다. 햇볕에 이게 뭔 고생이야. 이제 워홀도 끝나가는데 학생비자도 연장해야 되고 유학원은 시티에 있어서 너무 멀어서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가야지 뭐. 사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학생비자를 연장해야 되는데 day off 하루만 좀 뺄 수 있을까요? 아이고 참, 지금 일할 사람도 부족한데 비자 연장해야 한다니 뭐 어쩔 수 없지 뭐. 다녀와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다녀와서 진짜 열심히 할게요. 시티까지 5시간이나 걸리네. 너무 힘들다. 정말 호주 산불이 다 꺼졌네. 근데 아직 복구 작업으로 힘들다고 하더라고. 네. 저기 뭐야? 참, 코로나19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힘들다고 하더니 우리 모두 화이팅! 오씨! 깜짝이야. 도착했다. 정말 너무 힘든 여정이었어. 안녕하세요. 저는 코봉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여기에 온 이유는 정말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오시는데 진짜 힘드셨겠네요. 저희 유학원에서는 근데 정말 죄송하지만 다음번에 한 번 더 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응? 또 오라고요? 정말 눈치 보면서 뺀 건데. 죄송해요. 제가 도와드리고 싶지만 한 번 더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휴, 어쩔 수 없죠. 일 또 한 번 빼기 쉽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코봉아, 무슨 일 있어? 너 얼굴에 근심이 가득한데? 학생 비자 연장해야 돼서 시티에 있는 유학원에 저번에 5시간 동안 운전해서 갔거든? 근데 또 오라고 하시더라고. 진짜 가기 힘든데. 5시간? 근데 또 오라고 그랬다고? 내가 아는 유학원이 있는데 글로벌 메이트라고, 거긴 카톡 상담으로 학교 등록부터 학생 비자 진행까지 다 도와주셔. 힘들게 5시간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어. 뭐? 그런 게 있다고? 나도 글로벌 메이트로 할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우선 카카오톡을 열어봐.
그 다음 돋보기 모양을 클릭해서 글로벌 메이트 채널 혹은 에듀메이트 아이디를 검색해. 그리고 친구 추가를 한 다음에 채팅하기를 누르면 돼. 어때? 쉽고 간단하지? 와, 정말 간단하다. 그럼 너 말대로 한번 해볼게. 안녕하세요, 선생님. 학생비자 문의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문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생비자 신청 카톡 상담 도와드릴까요? 네, 정말 카톡만으로 상담과 진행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먼 지역에 살고 계시는 학생분들을 위해 상담부터 비자 신청까지 온라인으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와, 정말 좋네요. 역시 글로벌 메이트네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너무 친절하시다. 워홀 비자가 끝나고 학생 비자로 호주에 더 있고 싶었는데 글로벌 메이트와 함께하니 학교 상담부터 비자 연장까지 너무 좋았어요. 역시 유학 이민은 글로벌 메이트! 학생 비자 글로벌 메이트와 함께하는 이유. 학생의 요구와 상황에 따른 맞춤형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민 법무사 근무로 복잡한 상황 해결, 체계적인 영주권 계획이 가능합니다. 수속 후 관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학원입니다.